자, 김치, 김치.
아, 참기름, 참기름.
참기름.
추진했던 사람들이 좀 몇 명이 있습니다. 그 추진위원회에서 내가 좀 사회를 좀 맡았으면 좋겠어서 그냥 감히 오늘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. 네, 먼저 쇼바 이파트 지금은 사라인에 있습니다. 강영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생각보다 오늘 좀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.
너무 많이 왔다. 너무 많이 왔어.
네, 얼추 90% 이상 오신 것 같아요. 네, 기분이 너무 좋고 민수지역 단합회라는 그 제목에 맞게 오늘 참석이 너무 좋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잡음을 조금만 좀 줄여주시면 제가 목소리가 저 지금 쇼바에 너무 공기가 안 좋아. 다 알고 계시죠? 저도 지금 공기 안 좋은 공기 다 마시다 보니까 몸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. 그 점을 좀 양해해 주시고. 예, 먼저 이거 퇴직하시는 분이 오늘 6명이 됩니다. 6명이. 예, 어찌 보면 한 35년, 어찌 보면 40년 가까이 근무를 하시다 오늘 정년퇴직을 하시는데 이게 마지막으로 쇼바에서 다 정리를 하시고 하니까 이런 자리도 뜻깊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이게 자그마하게 저희가 개인별에 가지고 한 3만원씩 다 거치했는데 그 안에서 선물을 조그만 선물 하나 좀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이제 선물 정장 전달식을 한번 하고 나서 좀 시작했으면 안 되겠나 싶어요. 정년
선물이 큰 거 보이고 뭐 내용 별로
자그마하지만 화려하게 좀.
어쨌든 참 감사합니다. 그래도 참 아직까지 시간도 안 가는데 일단 이 자리에서 이래 다 정말 좋고요. 저 한 해만 더 찌면 딱 40년대 햇수로 딱 39년 채워갑니다. 일단은 뭐 가는 우리는 못 가더라도 옆에 남아있는 우리들 역사가 있는 게 그렇더라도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의 건조를 빌고 무궁한 발전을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호적이 한 2년 어차피 호적상으로 가는 거니까 호적이 한 2년 책임이 하면
달리 드릴 말씀은 없고 입사한 지가 어제 같은 39년이 지나가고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알게 되어서 저희 획을 그었다는 그 자체가 고맙게 생각합니다.
한 사람이 58세에 나가니까.
감사합니다.
네, 쇼바에서 마지막 여러분하고 송별 축하를 받게 돼서 상당히 기쁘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가정과 영원히 함께하기.
반갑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현역 생활을 하고 이리 오다 보니까 올해 만 35년 차입니다. 동기들은 한 4년 넘는데 군대 생활하고 이리 오다 보니까 지하 생활하게 됐는데 어쨌든 간에 현역 출신으로 이렇게 와가 보니까 참 좋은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고 여러 부서도 내가 많이 전전했고 결국 마지막에 쇼바에 와서 보람 있게 나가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저도 엊그제 갔는데 그 SNT 7년간 많이 뺏겨도 남은 거는 동료애가 오늘 보니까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남은 거는 이 동료애밖에 없는 건데 앞으로 계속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제 소회는 좀 제껴놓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조금 좀 원하고 좀 바라는 바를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예상외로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을 해주셨는데, 그래서 제 입장입니다. 일단 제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축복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사실 어떤 여러모로 이렇게 조정하고 이렇게 막 복잡하게 막 계속 이동되고 막 이러는 과정에서 SF도 이렇게 현지 쪽으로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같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, 그래서 하고 계신데 지금까지는 보면은 주로 단합이 좀 잘 되는 그런 모습을 제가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럼으로써 제가 아주 좀 이렇게 좀 기분이 좀 좋고 이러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런 어떤 분위기, 이런 분위기를 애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함으로 해서 아무래도 우리가 좀 이렇게 굉장히 열악해지는 어떤 그 근무 조건이나 환경 이런 걸 갖다가 좀 지키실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이 자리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축복이라는 그런 날, 축복의 날로 그렇게 받아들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리고 우리가 조만하게 이 자리에 해줘서 고마워가지고. 예, 그래도 우리가 감사합니다.
합니다. 민수 발전을! 예!
이렇게 이제 또 이 자리를 또 가는 또 그리고 이제 그 전체적인 어떤 이생활 또 한번 또 재출발하는 또 자리가 되는 것을 또 교수조합 여러분들 함께 해서 대단히 여러분들이 그 준비해 주신 그 마음이 대단히 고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자, 우리 민수사업 사수를 위하여!
문자.